안녕하세요. Do Your Own Research 두오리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새롭게 들어갈 종목으로 좀 유심히 어, 지켜보고 있는 종목 세 가지 어, 이, 이야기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GoodRx입니다. 이 회사는 그 온라인이나 어, 스마트폰 앱으로 어, 처방전 약을 어, 주문하고 또 배달받는 그런 테크놀로지를 제공하는 회사고요. 어, 구월 이십삼일 날 주식시장에 상장을 새롭게 했어요. 한 오십 불 선에 상장을 해서 어, 단기간에 한 오십칠 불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다가 좀 하락세로 돌아서면서 어, 쭉 하락을 하다가 어저께 한 십 퍼센트 넘게 크게 빠지는 폭락세를 보였고, 오늘도 한 육 퍼센트가 넘게 거의 칠 퍼센트 어, 빠지는 하락세를 이어갔는데요. 그 이유가 이제 아마존에서 이런 같은, 어, 사업을, 어, 이제 시작하겠다는 그런 뉴스가 나와서, 어, 치명타를 받았습니다. 어, 이런 그 아마존 때문에 치명타를 받아왔던 그 회사들이 많죠, 여태까지. 어, 대표적으로 월마트도 있고요. 그다음에 넷플릭스도 있습니다. 어, 이런 회사들은 그 아마존의 그 이 업종이 겹치는 바람에 크게 타격을 입고 하락 국면으로 주가가, 어, 쭉 이어져 오다가 다시 상승을 해서, 어, 큰 폭으로 수익을 올린, 어, 만약에 그때 하강, 그 저점에서 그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큰 수익을 올린 그런 종목 중에 되게 유명한 종목들이죠. 어, 근데 이제 넷플릭스와 이제 월마트 같은 경우 그 아마존의 경쟁을 할 수 있었던 것이, 이 거대 공룡의 경쟁을 할 수 있던 것이 어떤 전문성인 것 같아요. 그 아마존은 너무나 많은 그 업종에 진출을 해 있기 때문에 좀 전문성에서는 좀 떨어질, 어, 우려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제 생각은 그런데요. 어, 그런 의미에서 GoodRx도 이 업종에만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 업종에서 전문성을 키우고, 어, 거기에 따른 경쟁력을 키운다면 충분히 다시 반등을 할 수 있는 포텐셜이 있지 않을까 해서 요즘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삼십삼 불까지 떨어졌는데요. 어느 정도 그 하강 국면에서, 어, 차근차근, 어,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어, 매수를 들어갈까 요즘에 좀 생각을 하면서 지켜보고 있는 회사 중 하나가 GoodRx입니다. 그 다음에 좀 지켜보고 있는 회사가 Grow Generation입니다. 이 Grow Generation은, 어, 제가 얼마 전에도 말씀을 좀 잠깐 소개를 해드렸었어요. 이 회사가 최근 들어 지금 예, 폭등세가 무서운데요. 아무래도 이 폭등세에 어떤 하강 국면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하강 국면에서 어, 또 이것도 쪼개서 들어갈까 하고 지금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는 회사가 Grow, Grow Generation입니다. 이 회사는 그 대마초 쪽 섹터라기보다는 어떤 농경 어, 제품을 특히 실내, 실내 농경 제품을 어, 도매나 소매로 어, 공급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미 전국에 그 체인을 그, 어, 보유하고 있는 회사인데요. 이 회사가 그 대마초의 수혜를 받기도 하지만 이런 그 실내 재배, 이 버티컬 파밍이라고 그래서 수직 농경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rack을 막 쌓아서 좁은 공간에서 어, 최대한의 수확을 내는, 뭐 아, 어떤 그 기후에 상관없이 실내 어떤 웨어하우스라든가 좁은 공간에서 많은 수확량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그 버티컬 파밍에 필요한 이런 자재나 비료 이런 것들을 취급하는 회사여서 이런 쪽에서도 시장이 충분히 어, 수익을 낼 수 있는 어, 구조가 Grow Generation입니다. 이 어, 테크놀로지도 상당히 요즘에 각광을 받으면서 어, 미래의 농경으로 주목을 받고 있죠. 그래서 이런 그 확장성이 좀 크기 때문에 이 회사가 좀 어, 성장할 수 있는 룸이 되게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좀 주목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은 그렇게 급하게 이 회사를 주식을 매수를 하지는 않을, 않을 것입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너무 어, 단기간에 어, 폭등을 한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하이드로팜이라는 경쟁업체입니다. 거의 같은 그 업종의 경쟁업체가 또 이제 조만간 어, 상장을 할 계획이, 계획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상장을 해서 어느 정도 이제 그 가격대를 보면서 어, 두 회사를 비교하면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Grow Generation, 그다음에 하이드로팜이라는 이 회사가 또 상장 이후에 두 회사를 지켜보면서 어, 지금 들어갈까 해서 지금 지켜보고 있는 회사가 Grow Generation입니다. 그 다음 회사가 Trulieve Cannabis. 이 회사는 어, 대마초 업종의 전문, 어, 이쪽 섹터에 있는 회사죠. 이 회사도 최근에 상승세가 무섭습니다. 어, 그 지금 어, 이십칠 불 오전으로 역사상 최고치를 찍었는데요. 어, 이 회사도 지금 그 지난 여름에 어, 확 올라가기 시작을 해서 지금 최고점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근데 어, 전문가들이 계속 올라갈 수 있는 어, 포텐셜이 있는 회사가 어, Trulieve Cannabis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대마초 업종, 이 섹터에서는 되게 주목을 하고 있는 어, Trulieve라는 회사, 어, ticker symbol은 TCNNF. 이 회사도 미국은 연방법이 불법이기 때문에 어, 캐나다에 상장을 하고 있어서 이렇게 심볼이 이런 엔에프가 붙는 어, 그런 지금 상황이고요. 어, 이 전문가들이 보면은 되게 그 very bullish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최고점을 찍었는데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일 년 어, 말경에는 거의 지금 이십칠 불에 한 두 배 정도까지 상승을 할 수 있다. 어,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 업계에서 다른 어, 회사들을 제치고 되게 강점이 어, 지금 그 성장률과 어떤 그 수익률이 막 배가 돼가고 있, 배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어, 현금을 상당히 많이 확보하고 있는 어, 회사가 이 회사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좀 어, 지켜볼 회사인데요. 이 회사가 그 플로리다에 그 본사를 두고 있어요. 어, 미국 전국을 커버하고 캐나다도 이제 커버를 하지만 어, 플로리다에 본사를 두고 있는데 어, 제가 좀 의아한 것이 어, 캘리포니아에 본사를 둔 회사가 없다는 것이, 그런 강력한 그 cannabis sector에 강력한 회사가 없다는 것이 되게 좀 의문입니다. 왜냐하면 캘리포니아는 어, 사실 대마초의 메카라고 할 수 있죠. 어, 세계의 가장 큰 시장이고요, 지금까지는. 그 다음에 그런 그 어, 재배나 어떤 판매 면에서도 어, 세계 최고를 자랑하는 주가 어, 캘리포니아인데, 캘리포니아를 headquarter로 둔 어떤 이 대마초에 연관된 회사가 없다는 것이 어, 상당히 의문이고, 만약에 제가 만약 찾게 되거나 그런 회사가 상장을 한다면 충분히 트루리프를 능가하는 트루리브를 능가하는 회사로 성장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캘리포니아는 또 캘리포니아의 어떤 이런 그 어, 대마초 관련 직종, 재배나 판매를 하는 이런 분들의 자부심이 대단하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쪽 그 캘리포니아 headquarter를 둔 그 대마초 회사를 찾거나 아니면 상장이 되는 대로 한번 그런 그, 그, 그 회사도 좀 주목할 그런 의향이어서 어, 트룰리프도 좀 지켜보면서 어, 조심스럽게 어, 나눠서 들어갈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또 트룰리프 말고 지금 저희가 또 주목 있게 보는 회사가 어, 큐라리프가 있습니다. 큐라리프라고 같은 어, 직종의 회사인데 어, 주식이 좀 가격이 쌉니다. 어, Q U, 아, C U R L F ticker symbol인데요. 이 회사가 십 불 십육 전에 지금 그 거래가 되고 있고요. 어, 최근에 상당히 많이 올랐죠. 그리고 지금 하강 국면으로 돌아선 국면인데요. 어, 이 회사도 좀 같이 알아보면서 조심스럽게 어, 매수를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GoodRx, Grow Generation, 그다음에 Trulieve, 어, 이런 좀 약간 독특한 섹터들의 회사인데요. 어, 여러분들의 생각도 좀 듣고 싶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